안녕하세요. 긍정확언으로 바뀌는 삶의 최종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칠일 월요일이고요. 긍정확언 이백사십 일차입니다. 일 년 동안 긍정확언을 외치면서 지금 현재 외치고 있는 것을 이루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한 삼분의 이 정도가 지금 지났습니다. 백이십 일 정도 남은 이 시점에서 돌아보건대 매일 영어는 듣고 있고 긍정확언도 외치고 있고 그리고 조깅도 하고 있는데 과연 이게 결과물이 돼서 나올 건지 안 나올 건지는 아직까지도 모르는 상태입니다. 이뤘다고 할 수 있는 것들은 금융투자를 시작해서 주식을 자동 매수하는 걸 걸어놓은 거, 일부 매일 얼마 안 되는 금액이지만 그거 외에는 사실 결과물이라고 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시간을 타이트하게 잡는 이유는 결과물을 빨리 내기 위해서도 있지만 자신을 독려하기 위해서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백 일 뒤에 다 이루든 못 이루든 최대한 지금 현재 꾸준하게 하고 있는 것들을 유지해가면서 지금보다 발전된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꾸준한 달리기로 체력을 키워 하프 마라톤을 두 시간 안에 완주했다. 나는 매일 영어를 듣고 자막 없이 미국 영어를 백 퍼센트 이해하며 보게 되었다. 나는 금융투자를 시작하여 자산을 불릴 수 있게 되었다. 나는 매일 긍정확언을 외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여 나와 함께 세상을 이롭게 바꾸는 천 명의 동료가 생겼다. 나는 내가 가진 경험과 지혜를 책으로 출간하여 종합주간 베스트에 이름 올리는 작가가 되었다. 나는 경영 관련 도서를 꾸준히 읽고 상담하고 강의하였더니 방송국에서 먼저 찾는 국내 최고의 경영지도사가 되었다. 나는 모교의 초청을 받아 졸업 축사를 하는 자랑스러운 동문이 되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일 년 안에 전부 이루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